음, 근데 진짜 역대급으로 부었는데? 이 엄청 두껍거든요? 근데 되게 말랑말랑한 모찌 같아. 파우치 있는 거 그대로 들고 오느라 진짜 다음번에 꼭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컨실러 발랐던 거를 좀 쿠션으로 경계를 풀어줄 때 약간 광채 있는 쿠션보다는 조금 커버력이 있고 지속력 높은 쿠션을 사용하거든요.
이제 너무 두꺼워지지 않게 얘네를 얇게 이렇게 잘 펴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다행히 이거는 이제 제가 새로 써보는 걸 갖고 왔어요. 오, 코 옆에도 살짝만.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 요청 주셨던 웜톤 메이크업 그대로 갖고 왔거든요. 그때는 이 슈에무라 거 브로우를 사용했어요. 근데 그때는 눈썹이 너무 밝았어가지고 이걸 썼는데 제가 평소에 사용하는 이런 브라운 컬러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 슈에무라는 진짜 그 돈값 하는 브로우 제품이에요. 요새 염색 제품들이 엄청 잘 나오고 있잖아요. 저도 몇 년간 쓰던 염색 제품을 바꾸고 조금 더 자연스럽게 염색을 할까 싶어가지고 일단 이 컬러로 베이스를 한번 잡아줄게요. 처음부터 이렇게 자극적인 주제를 갖고 올 생각은 없었는데 최근에 또 이런 일이 생겨버렸다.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섞어서 눈두덩이 위에 베이스 해줄게요. 어쨌든 얘기를 이어가자면 재밌는 게 제가 씨씨를 했었습니다.
전 남자친구랑 씨씨를 할 때 이제 저랑 친했던 겹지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번에 저의 정말 친한 후배가 결혼을 하게 됐어요.
근데 당연히 겹지인이다 보니까 마주칠 수도 있다라는 거를 어느 정도 인지는 하고 갔는데 이제 하객 입장에서도
신랑 신부랑 가서 촬영을 해야 되고 축의금도 내야 되고 요새는 막 인생 네컷 찍고 신랑 신부한테 이제 영상 메시지도 이렇게 보내는 시간도 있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제 시간에 좌석에 들어가서 식을 봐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진짜 정신이 없어요.
저는 이번 결혼식에 조금 더 정신이 없었던 게 신부 측의 가방순이 친구들과 제가 함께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객석 맨 앞에 앉아가지고 사진 찍고 하느라 조금 정신이 없었는데
이제 신부 신랑 측 지인들 사진 촬영을 하려고 다 같이 올라갔어요.
뭔지 몰랐던 친구들이나 선배, 후배들이랑 막 인사를 했어요. 근데 이제 뒤에서 누가 저를 부르는 거죠.
그래서 뒤를 순간 딱 돌아보고 얘기를 하는데 제 뒤에 이제 선배가 있었는데 그 선배 뒤편으로 제 전남친이 있었던 거예요. 아, 왔구나. 바로 고개 돌리고 사진 찍고 이제 밥을 먹으러 간 거죠. 근데 제가 가방순이 친구들이랑 함께 갔기 때문에 저희가 가장 늦게 이제 식사 자리에 가게 됐는데 그쯤에는 이제 사람들이 다 밥을 풀어가고 테이블마다 짐이 놓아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앉을 자리가 별로 없었어. 그래서 막 여러 테이블 뺑뺑 돌다가 어떤 테이블에 짐이 조금만 있고 거의 대부분 없길래 우리가 여기 하자 해서 여섯 명 정도 짐을 찜하고 밥을 풀어가는데 거기서 또 마주친 거예요. 밥을 풀어가는 저를 그리고 밥을 이미 푸고 오고 있는 전남친.
긴 통로에 하필이면 아무도 없는데 그렇게 마주친 거예요.
우참의 시간으로 이렇게 슉 지나갔어요.
그래서 후배가 이제 장난으로 아니 어떻게 또 타이밍이 이렇게 되냐 막 장난쳤죠. 이제 그 정도의 놀림은 나한테 아무것도 아니게 됐기 때문에 어? 그니까 말이야 하면서 지나갔죠.
이제 이 컬러로 애교살 먼저 한번 해줄게요. 제가 그 가방순이 후배들을 따라서 이렇게 들어가는데 아직 그 동생들한테 가려져서 보이지 않을 때부터 느낌이 너무 이상한 거야. 제 시야가 딱 확보가 됐는데 전남친이 앉아있는 거야.
심지어 내 맞은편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고개를 딱 돌려서 동생들을 봤는데 동생들이 우참을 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동생들은 이미 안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 앉으려고 하는 순간 주변을 스캔했죠. 근데 바로 옆 테이블에 뭔가 자기가 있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작은 목소리로 이분 앉아, 여기 있는 것 같아, 있는 것 같아, 빨리 일어나, 일어나 이렇게 했는데 딱 다시 일어나려고 했는데 옆에도 자리가 있어서 음식을 뜨고 사람들이 이렇게 다 앉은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이 컬러로 애교살 위에 그냥 컬러를 한번 입혀주면 되거든요. 이렇게 두 개. 전남친 쪽 지인들도 다 제가 아는 사람들일 거 아니에요?
일어나려다가 다시 앉고 이러니까 그쪽에 있던 후배가 누님 그냥 편하게 드십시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왜 더 웃겼냐면 저희가 씨씨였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사귀었던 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하필이면 정중앙, 이 식사 자리의 정중앙 테이블에 저희가 앉았기 때문에 제가 그 식판을 들고 오는 순간부터 모든 테이블에서 저희만 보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내가 막 다른 자리를 옮기려고 하다 결국 거기 앉으니까 이제 선배들이 저를 멀리서 엄청 놀리는 거예요. 근데 그 웃음을 어떻게 참아?
저희가 반 미친 상태로 밥은 안 먹고 정말 불편한 식사를 했습니다. 제가 후배들이랑 친하기 때문에 결혼식 끝나고 이제 카페에서 그 얘기를 들어가지고 이제 후배가 사진까지 전달해줬다. 근데 여러분, 제가 웜톤 메이크업에 썼던 블러셔랑 립을 놓고 왔어요.
진짜 왜 그런 거야.
대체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러분은 반대로 씨씨를 했거나 겹친이 좀 많은 커플을 했었는데 마주치면 어떨 것 같으세요?
친구 중에는 길 가다가 마주치면 인사하는 친구도 있거든요. 어떻게 인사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할지 궁금해요. 그냥 아이라인은 이렇게만 밑으로 좀 빼주고 반대쪽도 똑같이. 여러분 근데 원래 씨씨 하는 거 아니다 이런 말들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게 단순히 뭐 나중에 헤어지고 막 마주치기 껄끄럽다 이런 걸 떠나서 학교라는 곳 자체가 생각보다 굉장히 작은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다 보니 쟤네 사귄다더라, 쟤네 헤어졌다더라, 쟤네 싸웠다더라 이런 말들이 많이 오갈 수 있는 환경이다 보니 굳이? 라는 시선이 좀 많아진 것 같아요. 너무 충동적으로 모든 거를 하려고 하기보다는 이런저런 그냥 혼자만의 생각을 해보는 것도 다 연습이거든요.
나는 왜 그렇게 생각을 하는지 그런 것들을 조금 스스로 생각을 하다 보면 저처럼 조금 <laughs> 나이가 들고 가치관이 생길 때쯤에 그런 게 다 경험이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속눈썹 한쪽 완전 바짝했죠. 그때 웜톤 메이크업에서도 이렇게 바짝바짝 해줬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 메이크업 제품들 진짜 많이 사고 진짜 많이 테스트해보고 진짜 많이 좋은 걸 알아왔는데 아, 그거를 못 가져와서 지금 너무 아쉬워요.
뭐 이미 올라갔을 수도 있고 아예 안 올렸을 수도 있지만 요새 그 갸루 언니 메이크업이 엄청 뜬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머리도 브라운으로 염색이 마침 돼 있는 김에 그런 진한 메이크업이 안 그래도 너무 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메이크업 하는 게 너무 재밌어. 이렇게 반대쪽도 완성했습니다. 아 잠깐만.
블러셔를 아무래도 좀 지워야겠어. 지우고
대신에 이 요 립 컬러들을 깔으면서 웜톤 립으로 블러셔를 한번 해줘볼게요. 그게 나을 것 같아. 이 블러셔가 너무 쿨해서 안 될 것 같아. 이 친구 베이스로 깔아주고 이 컬러를 포인트 컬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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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감 잡았어. 이거 그대로 블러셔 지금 바를 거야.
이렇게 찍어봤는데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